코오롱 플라스틱이 유월 이십일 과천 코오롱타워에서 이탈리아 LATI S.p.A와 난연 관련 기술 제휴를 위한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코오롱 플라스틱이 연구, 개발 중인 고성능 난연 피비티 제품의 경쟁력 강화와 미래 주요 시장인 전기차 및 전기전자 분야의 차세대 난연 제품 개발을 위한 것으로 코오롱 플라스틱 김영범 대표이사와 전기전자 분야의 compound 선진 기업인 이탈리아 LATI S.p.A의 씨이오 등이 참석해 고성능 난연 제품들의 핵심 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계약 절차를 협의하고 정식 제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라띠는 어, 작은 회사이지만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는 정말 훌륭한 회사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져다가 어, 아시아 지역에서 저희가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이걸 토대로 미래 전기차 시장 등 난연이 필요한 쪽에 저희가 어, 훌륭한 성과가 나기를 기대합니다.
This is a very important day for LATI. So uh, with KOLON, we found the right partner to uh, promote uh, these products uh, in Asia, uh, because in Asia they have a very interesting uh, uh, market potential, and so we believe we will be uh, very successful with KOLON, and this could be the first step for a future cooperation in other fields.
코오롱 플라스틱만의 차별화된 경쟁력과 우수기업과의 씨에프씨를 통해 올 한 해 무한한 성장을 이뤄나가시길 응원합니다.